주니어라비린스! 꼬마 유령들이 신비한 미로 속에서 보물을 찾고 있어요. 미로 속에 숨겨진 보물을 꼬마 유령들이 찾을 수 있게 길을 만들어주러 가볼까요? 주니어 라비린스에는 게임판 1개, 미로카드 17장, 보물칩 12개, 유령 4개와 유령 받침대 4개가 있어요. 자, 그럼 이제 게임 준비를 해볼까요? 먼저 유령말을 만들어 보세요. 유령말은 유령 받침대에 유령을 꽂아주면 유령말이 완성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미로 카드를 앞면이 보이게 게임판에 놔주세요. 미로를 완성하면 한 장의 미로 카드가 남아요. 이 카드는 미로의 통로를 움직이는 데 사용할 거예요. 보물칩 12개는 잘 섞은 뒤 게임판 옆쪽에 뒤집어서 쌓아놓으세요. 이제 모든 플레이어는 자신의 게임말을 정하고 게임판 네 귀퉁이 같은 색의 자리에 유령말을 올려주세요. 자, 그럼 이번엔 게임 방법을 알아볼까요? 먼저 자신의 차례가 되면 첫 번째 보물칩을 뒤집어주세요. 그 위에는 자신이 가장 먼저 찾아야 하는 보물이 그려져 있어요. 누군가 이 보물에 도착하기 전까지 모든 플레이어는 이 동일한 보물을 찾아 이동해야 해요. 보물을 찾기 위해서는 미로를 움직여 보물에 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야 해요. 자, 그럼 이번엔 미로를 움직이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미로를 움직이는 방법은 게임판 가장자리에 있는 노란 화살표를 밀어주면 돼요. 자신의 차례에 8개의 노란 화살표 중 한 곳에 미로 카드를 넣어 움직이면은 한 장이 밀려나와요. 이 밀려나온 한 장은 다음 플레이어가 미로를 움직일 때 사용하면 돼요. 미로를 밀어 길을 만들었다면 보물을 향해 자신의 게임말을 이동해주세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다음 플레이어는 이전 플레이어가 밀어넣은 반대편에 다시 카드를 넣어서 미로를 밀어 넣을 수 없어요. 그리고 모든 플레이어는 보물에 있는 위치에 도착할 수 있더라도 반드시 자신의 차례에만 유령 게임말을 움직일 수 있어요.
혹시 미로를 움직이다 유령 게임말이 게임판에서 밀려나가면 밀려난 카드의 반대편 위치에 옮겨 놓으세요. 이렇게 하면 반대편으로 쉽게 이동할 수도 있겠죠? 이제 다음 플레이어 차례예요. 만약 이전 플레이어가 보물을 찾지 못했다면 다음 플레이어도 이 동일한 보물을 찾아서 길을 만들어 가야 해요. 만약 혹시 보물을 찾았다면 그 보물칩은 자신의 앞으로 가져간 후 다음 칩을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보물을 찾다가 누군가 마지막 보물칩에 보물에 도착하게 되면 게임이 종료됩니다. 가장 많은 보물칩을 얻은 사람이 게임의 승리자입니다. 경험 있는 플레이어를 위한 게임 방법! 보물칩을 잘 섞은 후 모든 플레이어가 똑같이 나눠 가져주세요. 혹시 만약 남은 보물칩이 생기면 따로따로 보관해주세요. 이렇게 각 플레이어들은 자신의 앞에 보물칩을 뒤집어서 쌓아 놓습니다. 자신의 차례가 오면 가장 위에 있는 보물칩을 뒤집어서 다른 플레이어가 눈치채지 못하도록 자기만 보세요. 이제 앞에 게임 방법과 같이 미로를 움직인 후 자신의 게임말을 움직여주세요. 보물칩이 그려져 있는 보물에 도착하면 보물칩을 모두에게 보여주고 다음 칩을 뒤집어서 또 자신만 보세요. 찾고 있던 목적지가 미로에 연결되지 못해서 가지 못했다면 다음 차례를 위해 가장 유리한 위치에 게임말을 움직이거나 그대로 두어도 됩니다. 다음 차례가 왔을 때 다시 시도해보세요. 가장 먼저 자신의 보물을 모두 찾고 출발점으로 되돌아간 사람이 이 게임의 승리자가 됩니다. 얘들아, 우리 오늘은 주니어라비린스 게임을 해보자.
그거 좋은 생각이야.
그래.
자, 너부터 해. 부엉이네.
부엉이가 여기 있다. 이길 수 있어.
헐, 짱 가까운데?
완전.
쩌네.
근데 이해를 못하나 봐.
바보.
도와주지 않을 거야.
필요 없어.
왜 못해? 빨리 해봐.
아니.
할 줄 몰라?
그래.
응. 이게 안 밀린다.
너니?
응. 이거 너 가져.
내가 찾았어.
나는, 오, 나도 짱 가까운데? 이거 뭐지?
한 번에 끝내자.
다섯 개로 이겼다!
우와! 우리 이번엔 경험 있는 플레이어를 위한 게임을 해보자.
우와!
재밌겠다.
자, 다 똑같이 칩을 나눠 가져야 되니까 우리 4개씩 나눠 가지자.
그래?
가위바위보!
도는 거야, 내가?
응. 자기야.
우와, 내가 네 개 다 찾고 돌아와서 이겼다!
우와, 좋겠다.